안녕하세요. 주말농부TV입니다. 자, 이제 김장배추, 김장무를 이제 심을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오늘 이제 처서인데요. 처서가 지나고 나면 조금씩 이제 배추 모종, 김장 무 씨앗 파종할 시기가 다가오죠. 자, 여기 충남 예산입니다. 충남 예산, 이거 중부지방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김장배추를 보니까 육묘장 가서 보니까 벌써 이제 김장배추 모종을 팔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좀 브람 3로, 브람 3 이렇게 좀 배추 두께가 좀 얇은 그런 걸로 이렇게 좀 조금 먼저 먹으려고 이렇게 오늘 심으려고 가져왔는데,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심을 겁니다. 다음 주에 브람 플러스로 해서 김장 배추는 다음 주에 이제 심을 건데, 자, 이제 김장배추, 김장무 심는 시기, 그리고 어떻게 심어야 될지, 언제 수확 시기를 예측을 하고 어떻게 심으면 될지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김장배추는 보통 이렇게 모종을 심잖아요. 저희가 씨앗을 심는 게 아니고 모종을 심는데, 보통 모종은 좀 일찍 심으면 이제 기후에 따라서는 80일에서 또 이제 90일 정도 후에 이제 수확을 하게 되고, 김장무는 보통 한 80일 정도, 씨앗을 파종하고 나서 80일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김장배추는 한 심고 나서 한 3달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김장배추잖아요. 갈수록 기온이 떨어지면서 이제 크기 때문에 뒤로 11월 달로 갈수록 성장 속도는 좀 느려지죠. 그렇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한 80일에서 90일 사이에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 언제 심는 게 좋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반드시 김장을 언제 할 거냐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김장을 겨울에 할 거냐, 아니면 조금이라도 좀 따뜻할 때 11월 중하순에 할 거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맞춰서 심는 건데, 어떤 분들은 벌써 이제 김장배추를 심는 분들이 계시고, 또 북부지방 이제 추위가 좀 일찍 찾아오는 곳은 벌써 이제 김장배추를 심고 있을 거고요. 남부지방은 조금 이제 한 주 정도 좀 늦게 심게 될 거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주에 심는다고 했잖아요. 이제 8월 마지막 주에 심으면, 저는 추울 때 김장하는 걸 정말 싫어해요. 그동안 보통 좀 서리도 한번 맞추고 이렇게 뭐 이렇게 뽑아서 하다 보니까 12월 초순에 이제 김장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예, 기본적으로 추울 때 이 배추 절이고 막 이런 것도 이 또 김장 재료들 다듬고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11월 마지막 주 정도에 보통 김장을 하려고 맞춰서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보통 이 8월 마지막 주에 이 모종을 심으면 딱 맞아요. 결구도 아주 잘 되고 잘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중부지방 기준으로는 저는 8월 마지막 주에는 김장 배추 모종을 이제 심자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김장 무씨는, 무는 보통 이제 80일 정도 걸려요. 그러면 이제 김장배추를 심고 나서 일주일 후에 심으면 딱 좋습니다. 예, 딱 일주일 후 김장 모종을 심어, 제가 8월 마지막 주에 심을 거니까 얘는 9월 첫째 주에 심으면 되겠죠. 그때 이렇게 하면은 딱 이 김장 할 때 크기가 아주 둘 다 알맞게 딱 큽니다. 그러면 나머지 이제 이런 부재료는 언제 심게 될 거냐. 여기 보면 쪽파가 있는데요. 쪽파는 보통 심고 나서 한 40일에서 45일 후면 수확을 합니다. 예, 그러면 얘는 9월 중순에 심으면 딱 좋아요. 예, 9월 중순에 한 둘째 주, 셋째 주 정도에 저도 이제 이렇게 이제 밭을 준비했는데 저쪽 한 귀퉁이에다가 쪽파를 심으면 김장할 때에 아주 알맞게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굉장히 좋은 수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45일 걸린다고 했어요, 쪽파. 그러면 나머지 부재료는 이 갓 종류들, 이런 애들도요, 한 보통 심고 나서 한 60일, 50일에서 60일 사이면은 잘 큽니다. 근데요, 갓을, 그러니까 그런다 치면은 얘는 9월 첫째 주 정도에 뿌리면 좋죠. 아, 그러니까 이제 10월 첫째 주, 9월 마지막 주나. 그런데 얘를 너무 늦게 뿌리게 되면요, 갓은 뒤로 갈수록 안 커요. 정말 희한합니다. 갓도 굉장히 기후에 민감한 아이라서 씨앗을 조금만 더 늦게 뿌려도 나중에 갓을 수확을 할 정도의 크기가 아니라 거의 땅에 붙어 있는 정도, 그 정도 크기의 갓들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시기를 잘 맞춰야 되고, 그렇다고 또 너무 일찍 뿌리면요, 이렇게 더울 때 너무 일찍 뿌리면 나중에 꽃대가 올라옵니다. 굉장히 억세져요. 그럼 맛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갓은 저 같은 경우는 10월 초순에 갓을 뿌려라. 9월 마지막 주차나 10월 첫째 주 정도에 씨앗을 파종하면 굉장히 이 김장할 때 모든 채소들이 알맞게 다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김장 배추는 자, 이게 이제 종류가 굉장히 많죠. 항암 배추도 있고 브람 플러스도 있고, 이거 브람 3호예요. 제가 이제 브람 3호인데, 브람 플러스라고 하는 건 이게 조금 이 갓이 좀 두껍습니다. 배추 두께가 좀 두껍고, 얘는 브람 이제 3호인데 얘는 조금 얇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각자 취향에 따라서 뭐 조금 두꺼움 씹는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브람 플러스를 심고, 좀 얇게 드시는 분들은 저처럼 브람 3호도 이렇게 심어보는 건데, 저는 얘 같은 경우는 조금 일찍 뽑아서 심으려고 준비를 한 거고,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브람 플러스를 합니다. 항암 배추 같은 경우는 안에가 이제 좀 노랗죠. 굉장히 그 뿌리 있는 부분이 여기 자를 때 굉장히 노랗게 이제 돼 있는 애들이 있는데, 굉장히 항암 배추라고 하는 것들이고 굉장히 고소하죠. 이 배추를 이렇게 지금 모종을 이렇게 이제 벌써 이제 갖고 와서 심는데, 그러면 배추 모종은 언제 심는 게 좋냐? 아침에 심는 게 좋을까요? 저녁에 심는 게 좋을까요?
당연하죠. 예, 저녁에 심어야 됩니다. 아침에 심으면요, 이 낮에는 계속 지금 뜨겁기 때문에, 날씨가 뜨겁기 때문에 낮에 타 죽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 해질 무렵에 그때 심어야 돼요. 그래서 심고 나서 저도 이제 구멍을 이렇게 뚫어 놨습니다만은 한 3, 40cm 정도 간격으로 해서 심기 전에 물을 좀 이 구멍 안에다 여루나 뭐 이런 걸로 물을 흠뻑 주는 게 좋습니다. 물을 흠뻑 주어 놓고, 모종도 당연히 물이 이 여루 같은 걸로 물을 준 상태에서 돼 있기 때문에 이 모종 자체가 이렇게 뽑아서 보면은 이게 물이 있지만, 이런 애들도 요즘 같은 경우는 하루만 지나도 다 마르기 때문에 처음에 모종 심을 때 물을 좀 흠뻑 주고 심고 그 다음에 덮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모종을 이렇게 이제 심는다고 하더라도 꼭 위에는 흙을 덮어줘야 됩니다. 위에는 흙을 나중에 심고 나서 덮어줘야지, 안 그러면 낮에 이 검은 비닐 멀칭의 열기 때문에 이 잎들이 타들어가요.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유의를 꼭 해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비닐 멀칭을 이렇게 했잖아요. 비닐 멀칭을 했는데, 자, 이 밭을 제가 지난주에 다 밑거름을 넣고 갈아 놨단 말이죠. 석회고토 했고, 또 퇴비, 복합비료, 또 토양살충제, 살균제, 붕사까지 이렇게 다 해서 갈아 놓고 이 비닐 멀칭을 이렇게 하는데, 비닐 멀칭을 하고 심는 거와 안 하고 심는 거의 차이가 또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비닐 멀칭을 좀 하는 편인데요. 비닐 멀칭을 왜 하냐면, 첫 번째는 일단 수분 증발이 잘 안 됩니다. 예, 그리고 당연하죠. 수분 증발이 잘 안 돼야 배추가 뿌리가 활착이 잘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기온이 지금은 이렇게 더워요. 굉장히 폭염 속에서 이 배추를 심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갈등들을 하고 계실 시기인데, 이때 심어야 되는 거가 맞고, 근데 지금 이 더위가 지나고 나면 이제 10월 달로 넘어가면서부터는 해가 이제 이렇게 지금은 이 정 가운데 떠 있지만 점점 점점 이제 남쪽으로 치우쳐서 이제 해가 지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지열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집니다. 그럴 때 지열을 높여줘서 계속해서 뿌리 활착도 계속되고, 뿌리 활착이 된 상태에서는 안에서 지열에 의해서 영양분 흡수도 잘 하고 활동을 잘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추 결구가 잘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 8월 마지막 주에 이걸 심는다고 했잖아요. 통상 한 11월 중순부터는 결구가 되기 시작합니다. 자, 결구가 되기 시작하면 뭐 이제 그때부터는 언제 수확하느냐는 이제 사실 이 농사꾼 마음이죠. 결구가 조금 덜 된 상태에서 해도 되고 아주 꽉 찬 상태에도 되고, 그 수확 시기는 그래서 80일에서 90일 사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 나면 배추 결구가 아주 빨리 되고 잘 큽니다. 예, 그래서 추운 겨울 이전에 김장배추를 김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김장무도요, 씨앗도 이 갓이나 이런 쪽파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멀칭을 안 하고 이제 뿌리고 심지만, 저 같은 경우는 무도요, 이렇게 구멍을 내고 거기다가 이제 흙을 좀 덮은 상태에서 파종을 하면은 굉장히 잘 큽니다. 예. 왜냐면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수분도 날아가지 않고 지열에 의해서 배추가 굉장히, 아니, 무가 굉장히 잘 커요. 실제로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그냥 이렇게 맨 흙에다 심는 거하고 얘하고 무 크기 자체가 굉장히 다릅니다. 크기도 그렇고요, 길이도 그렇고요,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예, 조금이라도 저는 정말 이 12월 초에 너무 막 추워서 호호 손발을 호호 불면서 김장을 하는 게 너무 싫어서 그 시기를 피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건 참조해 주시고, 중부지방이기 때문에 또 그것도 이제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다음 주말부터는 아마 이제 육묘장에도 배추 모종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심기 시작을 할 건데, 이 김장 모종을 심고 나서도 다 살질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심는다고 100개를 심으면 100개가 전부 다 살질 않아요. 중간중간에 죽는 애들도 있고, 또 이렇게 이제 뽑아서 심으려고 하다 보면 이게 모판에서 모종이 이렇게 쏙 하고 올라와야 되는데, 이런 애들 이렇게 쏙 올라와야 되는데 그냥 딸랑딸랑 요 모종만 그냥 쏙 뽑혀가지고 올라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 심으면 죽어요. 그러면 또 중간에 또 다시 그 애들 뽑아내고 다시 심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에 심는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또 한 일주일, 2주일 간격으로는 분명히 또 이제 빈 곳을 다시 심어야 되는 현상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9월 초순까지는 그런 좀 이어 심기가 좀 이어질 거고요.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배추 모종도 좀 미리 좀 잘 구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추 모종 사실 때는요, 굉장히 잎이 진녹색이고 잎이 이렇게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요 잎 있는 줄기 부분이 튼튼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얇은 애들은요, 금방 죽어요. 그런 애들은 절대 사지 마십시오. 잎 여기 하얀 줄기 있는 애들이 아주 아들아들해서 너무 얇은 애들은 굉장히 온실 속의 화초처럼 큰 애들이라서 이런 데 심으면 금방 죽는 애들이 많아서 이런 애들 보시고 두께도 좀 어느 정도 땅땅하고 줄기도 좀 널찍하면서 큰 애들을 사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고르실 때 그런 부분 잘 보고 고르시고, 자, 오늘 제가 김장배추, 김장무 심는 시기 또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김장 수확 시기와 맞춰서 하라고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데 꼭 참조하셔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말농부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앞으로 같이 김장배추, 김장무 키우는 것들 공유하고 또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